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은 예레미야 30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28장도 그렇고 29장도 그렇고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 많이 일어났어요. 일단은 이 선지자 하나냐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예레미야의 말과 반대로 얘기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였냐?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었다. 그래서 바벨론에 끌려가는 사람들 오히려 다 돌아오게 될 거고, 여호와의 집에 있던 그런 기구들도 많이 뺏겨갔는데 그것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포로도 돌아오게 되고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렇게 말했는데, 예레미야는 이 말을 듣고 아멘, 여호와는 이렇게 하옵소서, 진짜 그렇게 되길 원했던 거죠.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그런 기구들, 그 거룩한 물건들, 그것도 다시 좀 갖고 와줬으면 좋겠고, 예루살렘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자들도 빨리 와줬으면 좋겠고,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이렇게 다 끌려가거든요. 지금 현재 2차까지 끌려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미 많이 끌려가 있는데 그들이 돌아왔으면 좋겠다. 근데 전쟁에 대한 거, 재앙과 염병에 대한 예언들이 이미 수많은 선지자들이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이루어진 다음에 평화를 예언하는 것, 그것이 응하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그래서 하나냐라는 선지자는 평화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었는데 그럴 리가 있겠느냐라는 거죠. 하나냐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실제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서 하나냐 얘는 금년에 죽을 것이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맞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주셨죠. 그뿐만 아니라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들끓어요. 여기에서 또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라든지, 이 시드기야는 왕 시드기야는 아니고요, 거짓 선지자 시드기야입니다. 또 아합이라는 거짓 선지자도 있었고, 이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막 거짓말로 예언을 한 거죠. 그래서 너네 느부갓네살에게 끌려가지 않는다, 다 돌아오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하니까 나는 그런 거 말한 적 없다. 그들이 내가 명하지 않은 것을 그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 선지자들을 바벨론 왕에게 붙잡혀서 불살라지게 하겠다라는 말까지 하고요. 그들이 죽음에 대해서 저주거리가 삼아지는 거죠. 또 느헬람 사람 스마야라는 사람도 일어나서 완전히 잘못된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벌하심으로써 예레미야가 맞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너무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어요. 도대체 뭐가 하나님의 말씀이냐라고 백성들은 진짜 막 정신이 없는 상황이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이거다, 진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마치 가르쳐 주듯이 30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이같이 일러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거를 계속해서 반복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여기 밑에 17절, 18절, 또 21절까지도 쭉 이어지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진짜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또 임합니다. 여호와께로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너에게 이르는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이킬 때가 이르리니 70년 후가 되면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돌아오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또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짓 선지자들은 돌아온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좀 빨리 올 것처럼 얘기를 했던 거고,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완전히 유다가 멸망당하고 너네가 끌려가고 70년 후에는 돌아오게 될 거라는 메시지를 전해줬었습니다. 그 돌아오게 될 때가 이를 건데 내가 그들을 그 열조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떨리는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그래서 그 힘든 상황이 오는 거예요. 무조건 평안하다, 뭐 평안하다 이렇게 그 거짓 그 예언자들이 말했었는데 그렇지 않다. 두려움이 온다. 평안이 아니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봐라. 남자마다 해산하는 여인같이 손으로 각기 허리를 짚고 그 얼굴빛이 창백하여 보임이 어찌미뇨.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애를 낳을 때 여인이 굉장히 두려워하잖아요. 남자는 그 두려움과 고통에 대해서 알 길도 없습니다. 상상도 못하거든요. 근데 남자들이 너무 두려워해서 마치 여인이 해산하기 직전에 그런 고통을 느끼는 것처럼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남자마다 해산하는 여인같이 손으로 각각 허리를 짚고 그 얼굴빛이 창백하여 보임이 어찌미뇨. 슬프다 그날이여 비할 데 없이 크니 이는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마는 그가 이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그날에 내가 너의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줄을 끊어버릴 것이다. 그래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라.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는 것이 너희가 사는 길이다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했는데 거짓 선지자들은 아니다. 멍에를 꺾는다. 하나님께서 꺾는다고 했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진짜로 멍에를 꺾어주길 원해요. 근데 그거는 70년 후의 일입니다. 그때는 내가 너에게 다 그 멍에들을 꺾어주겠고 또 이방인들이 다시는 너를 부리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일으킬 너희 왕 다윗을 섬기리라. 이 다윗을 섬긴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다윗 왕은 죽은 지 꽤 오래된 상황이거든요. 몇백 년이 지나서 시드기야 왕까지도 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희 왕 다윗을 섬기리라 라는 것은 당연히 다윗의 혈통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 말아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아라. 내가 너를 원방에서 구하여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얻을 것이다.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이다. 너와 함께하리라. 임마누엘의 하나님, 또 구원하리라 라는 것들, 하나님께서 구원자로서 오시는 거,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 왕 다윗을 섬기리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열방은 진멸한다 할지라도 너는 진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공도로 너를 징책할 것이다. 이 공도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판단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내가 판단으로 너를 징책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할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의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너의 창상이 중하도다. 네 송사를 변호할 자가 없고 네 상처를 싸맬 약도 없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 너를 사랑하던 자라는 것은 유다가 의지했던 나라들, 애굽이라든지 뭐 주변의 다른 나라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허물이 크고 너의 죄가 많음을 인하여 내가 대적을 상하게 하는 그것으로 너를 상하게 하며 잔악한 자의 징계하는 것으로 너를 징계함이거늘 어째서 네 상처로 인해서 부르짖느뇨. 네 고통이 낫지 못하리라. 네 죄악이 큼과 죄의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너에게 이 일을 행하였느니라. 그러나 무릇 너를 먹는 자는 먹히며 무릇 너를 치는 자가 다 포로가 되며 너를 탈취하는 자가 탈취를 당하며 무릇 너를 약탈하는 자를 내가 그로 약탈을 당하게 하리라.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런 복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에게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겠다라는 그런 메시지와 굉장히 좀 동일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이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며 너의 상처를 낫게 하리라. 이 상처를 치료할 수도 없고 약도 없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치료자가 되시고 이 상처를 낫게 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치료라든지 상처라든지 그런 것들은 질병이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께 맞은 그런 징벌에 대한 상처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시 치료하겠다라는 거죠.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포로된 야곱의 장막들을 돌이키고 그 거하는 곳들을 긍휼히 여길 것이다. 그 성읍은 자기의 산에 중건될 것이요 그 궁궐은 본래대로 거하는 것이 될 것이며 감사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자의 목소리가 그 중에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케 하리니 쇠잔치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영화롭게 하리니 비천치 아니하겠으며 그 자손은 여전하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서 굳게 설 것이며 무릇 그를 압박하는 자는 내가 다 벌할 것이다. 여기서 나오는 영화롭게 한다라든지 아니면 번성하게 한다라든지 이런 것들, 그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대가 열릴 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면서 창세기에서도 그 1장 천지창조 때도 말씀하셨고 노아의 홍수 하나님께서 징벌을 하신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새 시대를 여실 때에도 생육하고 번성하라라고 했고 또 아브라함에게도 네 자식이 많아지리라 이런 번성에 대한 얘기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또 영화롭게 하리라 라든지요. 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내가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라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렇다고 시대주의처럼 이런 시대 이런 시대 딱딱 나누는 건 안 돼요. 하지만 어떤 좀 큰 계기가 되는 그런 때가 온다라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 자손은 여전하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서 굳게 설 것이며 무릇 그를 압박하는 자는 내가 다 벌할 것이다. 그 왕은 그 본족에게서 날 것이고 그 통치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다. 당연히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입니다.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함으로 그가 내게 접근하리라. 그렇지 않고 담대히 내게 접근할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가 발하여 폭풍과 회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나 여호와의 진노는 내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르기까지 쉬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말일에는 그것을 깨달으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때 그때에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다.
이 말씀이 31장에서도 좀 이어집니다. 그래서 22절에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것이 31장 1절에서 내가 이스라엘 모든 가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라는 말로 이어져요. 이 31장의 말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같이 볼게요. 감사합니다.